용 따먹자! 진짜 따먹었네. 아유, 감사합니다. 아이, 세상에 이런 착한 사람이 있구나, 아직. <laughs> 복 받으실 거예요. <laughs> 아니, 진짜, 학생, 이게 좀, 오래되긴 했어. 요즘 애들은 모르는 디자인인 거이긴 해. 씨발. 용 따먹자! 진짜 따먹었네. 까비. 제발, 저 새끼 죽여줘. 제발. 여기 태고용 있어요. 제발. 여기 태고용 있어요. <laughs> 안 돼! 제발! No! 죽지 마! 안 돼! 저 새끼 얼탄다, 저 새끼 얼탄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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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얼탄다! 이거 막혔어. 에, 죽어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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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죽어라! <laughs> 좋아, 좋아. 나이스! 좋아! 빨리 먹어! <laughs> 나이스! 오케이. 이제야 조금 기분이 좋네. 애매해, 애매해, 이 느낌. 아래 털린 것 같은데. 자, 오케이, 안 털렸어. 아이고, 내 인생. 어쩔 수 없. 오케이. 그 투기의 무구가 아닌가. <laughs> 여러분, 지금 우리 이럴 시간이 없어, 에? Calm down, calm down, 에? 지금 그럴 시간이 없어, 에? 투기의 무구라기. 자, 자, 먹어, 먹어. 아이, 봉순이야. <laughs> 펩시몽 사는데 못 먹었네. 좀 살았네. 저 친구 참 저거. 감사합니다. 네, 감사합니다. 잘 먹을게요. 감사합니다. <laughs> 뭐지? <laughs> 뭐지? 왜 죽었냐 쟤는? 자, 초스피드 투기 Let's go. 나와라 블러드문. 예. Yeah. 이제 다이퍼 안써 다이퍼입니다. 둔둔둔둔. 투기. 뭐야? 왜 내 광역딜이 안 달아? 이야 씨. 내 팬사의 블러드문이 뭘 봐야 자식아 에? <laughs> 레이더 찾아주고 초스피드 투기. 너도 게임 끝. <laughs> 아, 근데 투기가 좀 얼빵이긴 했어. 일로 나오겠네. 안녕하세요. 잘 가세요. 초스피드 투기. 파워바. 저것이 클럽인가? 너무 왜 피가 왜 깎이냐, 저 친구? 농구하는 오케이! 내가 1등을 할 거야. 에픽 먹고 1등을 할 거야. 그러니까 제발 에픽 줘. 이런 씨발. <laughs> 제가 먹으면 되겠구만.
됐다! 그렇지! <laughs> 야미! <laughs> 와다 쇼다! 야! 꼬리 팡팡, 꼬리 팡팡, 꼬리 팡팡, 꼬리 팡팡, 꼬리 팡팡. 반피 만들고 인간 삭제 가볼까요? 꺼져! 호호호! 너도 꺼져! 호호호! 꼬리 팡팡, 워터파크, 꼬리 팡팡, 꼬리 팡팡, 꼬리 팡팡. 이게 안 맞지? 뭔가 이제 뭐지? 꼬리 팡팡, 꼬리 팡팡, 꼬리 팡팡, 꼬리 팡팡. 1등. 그렇지. 끝났네. 아, 여기까지인가? 나의 인생 여기까지인가? 아니, 나의 불은 아직 꺼지지 않았어. 비난을 장식해주냐! 당장 터졌네? 예, 도망가야지! 야! <laughs> 오, 어머, 어머, oh my god! 죽지 마, 얘들아!
씨발, 죽지 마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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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이 새끼, 안 돼. 못 죽이겠다, 그래. 이 새끼, 반전맥해서 못 죽이겠다. 죽지 마, 이 새끼들아. <laughs> 그렇지. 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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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죽지 마! 죽지 마! 죽지 마! 해봐. 그렇지. 이제 반전면을 가면 이제 반대로 집혀서 죽을 수가 없단 말이지? 천재냐? 너희들 절대 죽을 수 없어. 절대 죽을 수 없어. 절대 너희들은 절대 못 죽어. 좋아. 이제 안 죽는다. 그치. Oh my god! 이렇게 잘 뜨냐? 자, 죽으면 안 돼요. 생명은 소중한 법. <laughs> 생명은 소중한 법. 인식이 저기 위에 있나 보다. 있네. 오케이. 자, last one 어디 있을까요? 분신들 위치를 봐야 돼. 저 위를 잡고 자, 위에 있는 거, 위에. 자, 나의 분신들이여. 공격하거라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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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지겠는데? 진짜네? 뭐야? 아무튼 1등. 뭐야, 오늘 LCK도 하네? LCK 몇 시에요? 구리시? 서울시? <laughs> 3시라고요? 빨리 하고 가야겠다. 3시에 갑니다. 네, 이렇게 가끔 마트에 갔구나 하면 됩니다. 뭐 16일이네? 이거 잠시 날 뛰어볼까요? 잠깐 날 뛰어볼게.
대가리. 잠시 미쳐 날뛰어볼게. 두 마리. Come on, come on. <laughs> Cancel 모르는구나. 특제 폭탄, 특제 캡슐탄. 1, 2, 2, 2, 2, 1, 2, 2, 2. 야. <laughs> 아무도 날 막을 수 없어. 이게 내 인생의 전부라고. 내 어린 시절 우연히, 내 어린 시절 우연히. 아, 죽였다. 진짜 야, 나왔다. 야, 이 얼마 없어. <laughs> 너 얘 죽었다. 얘 갔어. 씨발라마 갔다니까. 야, 그거를 지른다고 가니까? 와. 저건 생각도 못했어. 빨라. 눈치 싸움 자식아. <laughs> 오랜만에 왔나? 그리운 이 맛이군. 왜 이렇게 느리냐? 옛날 맛이 아닌데? 좀 많이 렉이 걸리네요, 지금 게임이. 떠날 때가 된 것인가?
로버트 있고. 뭐 굳이 여기서 싸움을 해줄 필요 없지만 심심하니까 한번 가볼까요? 맛있는 것도 보네. 안녕하세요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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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위에 갔다? 직접? 안녕하세요? 이 살짝의 그 제스처를 취해주면은 잘 낚입니다. 이거는 뭐야? Command 썼다. 슬슬 좀 위험하거든. 나 느낌이 지금 정말 위험해. 지금 여기 정말 위험하지만 그만큼 재밌긴 합니다. 나가자. <laughs> 로비로.